이 밑에거든.
在这下面
다운?
击杀 了，
바로 다운이야?
그 밑에 애들이 올 거야, 이제.
直 接就击杀了。
下面的人估计要上来了。
그러면
저기.
在这边，在这边。
둘둘 하나야?
有两个，两个，一个，现在是二 v 二 v 一。
저기, 저 자기장 쪽 온다.
机场那边有人过来了，
세 명 다, 세 명 다 와줘.
엎드렸어?
在趴下了，
他们都过来了。
뛴다? 우리 반대편에도 있다.
오른쪽에.
跑了，在我们反方向。
아, 여기 나무까지 먹어도 되겠다, 여기.
我们可以到这边树这边
백현이 형. 다운.
Nice, last one.
击杀了，
빨리 일로 와. 여기, 여기 last 카구팔.
这边来这边来这边。
이쪽에 없지?
这边能有人吧？
어, 카구팔 last야.
안 보여?
看不见了，
이쪽 나무에 있을 거야.
这个树这边应该有吧？
아니야, 이, 이 앞에 있는 나무 같은데?
好像是这前面的树，
그냥 일로 와봐. 이거 집 먹게, 진짜 집 먹는 게 나을 거야.
这边来这边，我感觉我们站一下这个房子会比较好。
그래?
是吗？ 感 谢世界上唯一的猪的火箭，要来这边吗？
근데 어차피 이놈 와야 돼. 형.
도피 한 번만 할게.
어디야? 아, 이렇게 존버해서 먹었네.
啊，最终还是以老鹰低的模 式
그래도.
아, 근데 사실 저희가 그냥 하면은, 원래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플레이하면 사실은
吃鸡了。
그러니까
그냥 하는데.
对，没有这个游戏啊，
못하면 바보지 바보.
对呀，如果每次都这么玩，吃不到鸡才是傻子呢。
这么一直在那堆堆堆堆，然后去赢的游戏。
음.
자, 슈퍼아이돌리그 저희 백현 세훈팀 상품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我们比赛，我们国神和视频组拿到了奖品。
감사합니다.
谢谢。
이게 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응원해주신 덕분인 것
네.
这些都是托了大家一直为我们加油的。
같습니다.
네, 사실 저희가 그 재미를 위해서 마지막에 그냥 일 등 하는 걸로 원래부터 얘기를 하고 왔었거든요.
아,
但是其实呢，我们之前呢是为了好玩，所以呢才会在最后一把才会吃鸡的。
그러니까요.
네, 여러분들 오늘 좀 푹 주무시라고 저희가 선물 드립니다. 그러면 저희 또 우승했으니까 선물 받아봐야죠.
为了让大家可以睡得安稳，所以呢，我们就是把这个当做礼物送给大家，然后我们的礼物也要给我们了吧？
네. 뭔가요, 선물이?
礼物是什么呢？
알겠습니다.
뜯어볼까요?
我们拆开看吧。
아, 드론이네요.
啊，原来是无人机啊！
이거 허가를 맡아야 되는데.
我们要有许可证才可以放飞。